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8월 2일입니다. 214일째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정확하게 쉬어보지는 않았는데요. 예, 하늘이 예쁘게 물들어 있죠. 예, 황혼노을이 진지 지금 한 5분 됐어요. 그리고 황혼노을의 여명이 지금 좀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는 오늘 하루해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 여기. 자, 끝자락에 이렇게 갈래갈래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죠. 아, 색깔 죽인다. 색깔 죽여. 야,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사실은 색깔이. 그래서 가로로 다 와이드, 와이드, 와이드 가로로. 정신 없을 거예요. 제가 맨날 맨날 노을만 이런 것만 찍으러 다니고 일도 안 하거나. 달이 아주 그냥 달빛도 밝고 하늘 정말 예쁘게 물들었다. 오늘 네, 토요일 날 하루 보내니라고 고생들 많이 했었는데 저 집 아파트에 불들이 다 들어왔죠. 네, 아파트에 불들이 다 들어오고, 네, 가족과 함께 편안하게 시원하게 에어컨 선풍기 살짝 네, 틀어놓으시고 재미있는 드라마나 유튜브나 SNS 영상 보시고 하루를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갑니다. 들판에서 찍는 것도 뭐 예술이네. 자, 한 번 더. 네. 오.